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앞부분에서 말씀한 욥의 고난 외에도 또 욥에게 임했던 또 다른 욥의 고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예상하지 못했던 크고 그리고 상상할 수 없던 고난이 또 욥에게 임한 겁니다. 욥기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일 절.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이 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오히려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 절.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오 절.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육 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치 말지니라. 사단은 또 한 번 하나님께 욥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시험에서 중심을 지키는 욥을 칭찬하셨고 하나님의 칭찬하심을 보고 있던 사단은 오히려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물질을 잃으면 견딜 수 있지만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는 것처럼 사람이 자신의 몸에 고통을 당하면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고 그의 몸에만 손을 대라 라고 말씀하죠. 육 절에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임한 욥의 고난입니다. 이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칠 절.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한지라. 팔 절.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기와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구 절 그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십 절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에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십일 절입니다. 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그에게 이 모든 재앙이 임하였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처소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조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상약하고 오더니 십이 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십삼 절 칠 일 칠 야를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곤고함이 심함을 보는 고로 그에게 한 말도 하는 자가 없었더라. 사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한도 내에서 생명을 해하지 않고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심한 악창이 나게 합니다. 악창을 당한 욥은 기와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바로 그때 그 아내가 욥을 조롱하면서 욥을 떠나게 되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당신이 섬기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그의 말에 대해서도 욥은 대꾸하지 않고 모든 일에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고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드디어 욥의 고난을 안 욥의 친구들이 멀리서부터 옵니다. 눈을 들어 멀리 욥을 바라보니 욥인 줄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그의 몸이 상했고 그 모습을 보자 이들은 각각 울면서 겉옷을 찢고 그렇게 머리에 티끌을 뿌리고 앉아있던 겁니다. 칠 일 칠 야를 그와 함께 있었지만 욥이 당한 고난이 너무 심해서 아무 말도 욥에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욥의 고난이 이렇게 심했음을 성경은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욥에게 닥친 욥의 두 번째 고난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첫 번째 고난이 그의 재산상의 손해, 그리고 자녀들의 죽음, 두 번째 고난은 이제는 본인에게, 본인 자신에게 임한 심한 질병이죠. 악창. 우리는 이것을 상피병이라고도 하는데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욥의 온몸에 악창이 났습니다. 성한 데가 없지요. 그때 그의 아내가 그를 저주하면서 조롱하고 떠났고 그의 친구들까지 욥을 위로하는 모습을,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러 갔지만 워낙 욥의 모습이 그 당한 고난이 심하고 처참하기 때문에 칠 일 칠 야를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지금 욥은 아주 심한 비참하고 처참한 고난 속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입술로 범죄치 아니했다고 말합니다. 입술로 범죄치 않았단 말은 하나님을 향해서 불신앙적인 말을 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다, 그런 말씀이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욥이 처참하고 비참한 고난의 처지에 이르렀어도 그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고 믿음의 중심을 지킨 내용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약할 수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욥의 믿음과 견고한 중심을 허락하소서. 이 세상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없사오니 언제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